전복을 넣어서 부침개를 부쳐서 먹는 거예요. 고명을 전복으로, 전복 내장, 전복 부침개라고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와, 먼저 이제 깔이 일단 너무 좋죠, 그죠? 네, 그죠? 쌈배추에다가 지금 요 전복을 전복 내장하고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렇게. 이 부추 하우스 아닙니까? 부추가 이 한겨울에도 이렇게 납니다. 전복 부침개라고. <laughs> 전복을 넣어서 부침개를 부쳐서 먹는 거예요. 이게 수박무예요, 수박무. 무 맛이 나면서도 무가 달아요.
부침할 때는 반죽을 어느 정도 해야 돼요?
주르륵 흐르는 느낌? 그렇게 해야 부침개가 두껍지 않고 얇게 부쳐져. 됐어. 옛날에는 이게 기름을 두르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무 갖다가 이렇게 감자 무 갖다가 이렇게 기름을 이렇게 두렀대요.
특별히 뭐 좋은 점은 있는 건 아니고요.
뭐 그냥 있는 거 활용하는 건 너무 좋은 거지. <laughs>
다 된 거예요?
응, 이 정도면 됐지, 이거는.
이야.
그냥 생거로도 먹는데? 고명을 전복으로. 전복 내장. 와, 먼저 이제 깔이 일단 너무 좋죠, 그죠? 네, 깔이 너무 좋고, 요 배추에다가 쌈배추죠. 쌈배추에다가 지금 요 전복을, 전복 내장하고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렇게. 자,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배추 씹히는 맛이 아삭하고 전복은 약간 쫄깃하고, 배추에서 전복향이 샥.